신문선의 골이에요. 파라과이와 평가전 예고입니다. 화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삼 경기장에서 이번 시월 평가전 이 차전인 파라과이와 경기, 한국 대표팀 어디에 주안점을 둬야 될까요? 일 차전인 브라질과 경기에서 무려 다섯 골을 먹고 허물어졌던 대한민국 축구. 과연 홍명보 감독의 전술은 뭐지? 쓰리백은 성공이야 실패야? 날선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쓰리백 시스템은 중앙 쪽에 수비수를 쏠리게 하고 그리고 좌우쪽 윙백들이 벌리는 브라질의 공격에 완전히 농락을 당했죠. 자, 파라과이와 경기, 한국 대표팀은 어떤 경기로 나서야 할까요? 파라과이 팀에 대한 얘기를 개괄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미 지역 예선전 여섯 장의 티켓이 있는 본선 티켓에서 육 등을 해서 마지막으로 월드컵 티켓을 딴 국가입니다. 하나 위, 오 위가 <laughs> 바로 브라질이었었죠. 파라과이 팀이 예선전에서 아르헨티나, 브라질을 예선전에서 꺾었던 또 그런 힘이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한국과 브라질이 평가전을 가진 십 일 날 일본과 파라과이는 일본에서 평가전을 가졌죠. 이 경기에서 파라과이는 선취골을 넣습니다. 이십 분에 알미론 선수, 그리고 일본은 이십육 분에 오가다 선수가 골을 터뜨려서 일 대 일로 무승부 상태를 끌고 갔는데 육십사 분에 파라과이가 또 고메즈 선수가 골을 터뜨려서 이 대 일로 앞선 상황이었었습니다. 일본은 홈에서 패색이 짙었습니다만 후반전 구십 분 플러스 사 분, 추가 시간 사 분에 우에다 선수가 골을 터뜨려서 간신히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무승부의 기록 뒤에 남는 데이터를 살펴보면 파라과이 팀이 어떤 팀인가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파라과이가 일본과 경기에서 볼 점유율에서는 사십팔 대 오십이로 열세에 있었습니다. 슈팅 숫자에서도 일곱 개와 열한 개로 네 개가 적었죠. 유효 슈팅에서 파라과이는 두 개, 일본은 여섯 개였습니다. 구십 분 동안 생성된 패스의 총 횟수는 파라과이가 오백삼 개, 일본이 오백십팔 개. 키패스에서도 파라과이는 여섯 개, 일본이 열 개를 했죠. 자, 파라과이 대표팀 남미 지역 육 위, 브라질이 오 위였었다. 물론 일 위는 아르헨티나였었죠. 그렇지만 파라과이가 갖고 있는 팀 색깔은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콜롬비아 뭐 이런 팀들과 비교해서 전혀 다른 팀 칼라를 갖고 있습니다. 자, 파라과이는 남미에서 기술 축구를 앞세우는 그런 축구의 대륙의 특성이 있는 것에서 아주 색다른 축구의 칼라를 갖고 있죠. 어떤 축구 전문가는 늪축구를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 늪축구가 뭘까? 파라과이는 수비가 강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파라과이는 역대 월드컵에 일곱 차례 이번까지 출전을 합니다만 과거의 월드컵에서도 세계적인 강호들과 비기거나 강한 팀을 꺾고 월드컵에서 승점을 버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던 것이 바로 파라과이의 늪축구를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본과의 그 평가전을 통해서 나타난 이 지표상으로 보면 일본이 기술 축구를 하는 유럽의 스페인과 경기를 하더라도 패스 횟수나 그렇지 않은 패스 성공률 이런 것이 절대 뒤지지 않는데 사십팔 대 오십이로 다소의 열세이긴 합니다만 볼 점유율에서 거의 대등한 경기를 한 것. 그리고 슈팅 숫자에서 일곱 개 대 열한 개를 했으니까 앞서 얘기했듯이 수비에 비해서는 공격이 다소 떨어지는 그런 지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개와 열한 개의 슈팅 중에서 유효 슈팅은 두 개와 여섯 개. 그렇지만 이 두 개의 유효 슈팅이 모두 골을 터뜨려서 이 대로 비길 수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일본이 패스를 오백십팔 개를 할 때 파라과이가 오백삼 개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파라과이 팀을 분석하기 위해서 일본과 경기 풀타임을 제가 보면서 느낀 것은 일본은 짧고 빠른 패스를 시도하는 반면에 파라과이는 직진성 패스와 그리고 크게 때려놓는 패스의 줄기를 갖고 있는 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백삼 개의 패스와 일본이 오백십팔 개 패스를 했다는 것은 파라과이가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에서 아르헨티나, 브라질을 꺾는 동의는 바로 빠르고 힘있는 축구를 하고 있는 곳에 남미의 기술이 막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파라과이 팀에는 세계적인 선수는 없습니다만 알토란 같은 선수들이 몇몇 선수가 있죠. 현재 아틀란타 유나이티드에서 뛰고 있는 엠엘비죠. 알미론 선수, 공격형 미드필더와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고 있는 선수인데 팀 전술의 택으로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엠엘에스에서 스물두 골을 터뜨렸고 뉴캐슬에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에서 일곱 시즌을 뛰면서 서른 골을 터뜨린 공격 성향이 강한 미드필더가 팀의 핵심 선수입니다. 알미론 선수를 한국 대표팀은 미드필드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마커로 출전할지 이것도 홍명보 감독이 풀어야 될 하나의 숙제로 봅니다. 그리고 또 고메즈 선수가 있죠. 고메즈 선수는 파라과이의 핵심적인 미드필더고 일본과 경기에서도 골을 터뜨릴 정도로 좋은 활약을 했었죠. 스물두 살이고 메시가 뛰고 있는 인터 마이애미에서도 활동을 했던 그런 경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 어찌됐든 구스타스 고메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알미론 선수, 이 선수에 대해서 한국 대표팀의 미드필더의 싸움도 주목을 해야 될 대목으로 저는 봅니다. 참고적으로 우리나라와 파라과이의 A매치 역대 성적은 한국이 이 승 사 무 일 패, 한국이 근소한 우세 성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원에서 열렸던 마지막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그때 멀티골의 주인공이 바로 앞서 이야기했던 알미론 선수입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의 한국의 A매치 최다 출전 행사를 치른 다음 경기에서 손흥민과 알미론 선수의 맞서는 대결도 하나의 흥미의 대목으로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한국 대표팀 브라질에게 영 대 오로 참패를 했죠. 가장 큰 문제는 뭐였을까요? 홍명보 감독이 갖고 있는 축구 철학 그리고 수비에 대한 전술에 대한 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 대량 실점의 빌미가 됐고 전술의 유연성보다는 전술에 편향된 홍명보 감독의 고집이 결국은 브라질에게 대패를 하는 결과로 이어졌던 것이죠. 한국 대표팀은 파라과이 경기 때 수비에 대한 전술을 어떻게 짤지, 쓰리백을 고집할 건지, 그렇지 않으면 파라과이의 공격 형태에 맞는 새로운 포백이나 쓰리백이 아닌 투 센터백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를 앞에 필터로 이용하는 그런 수비의 전술적 변형을 할지 지켜볼 대목으로 봅니다. 반면에 파라과이가 일본과 경기에서 두 골을 내줬지만 남미 지역 예선에서도 브라질과 아르헨티나를 꺾을 정도로 수비가 강했다는 점을 한국 대표팀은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에 대한 관전 포인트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큰 틀에서 보면 홍명보 감독은 한국 대표팀의 엔트리 중에서 브라질 경기에 뛰었던 선수를 계속 중용해서 뛰킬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뛰지 않은 선수들로 새로운 멤버 구성을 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도 상당히 궁금증을 자아내게 합니다. 어찌됐든 수비에서는 김민재 선수를 축으로 해서 쓰리백을 가동한다면 김주성, 조유민 선수를 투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한국 대표팀 파라과이 경기 때 가장 큰 숙제는 골을 터뜨리는 겁니다. 피파 랭킹 삼십칠 위, 삼 포트에 포함될 수밖에 없는 파라과이 팀, 한국 대표팀 월드컵 본선에서 삼 포트에 있는 팀과 또 사 포트에 있는 팀과의 경기는 우리가 승점을 벌어야 될 상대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파라과이 경기의 가장 중요한 점은 한국 대표팀이 현재 피파 랭킹 이십삼 위입니다. 지금 포트 투의 마지막에 턱걸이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 한국이죠. 그리고 이십사 위에는 에콰도르, 그리고 호주가 이십오 위로 바짝 추격을 하고 있는데 파라과이와 경기에서 패배를 할 경우 포트 삼으로 내몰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이 지난번 브라질과 경기에서 실언으로 제가 얘기했던 점이 무엇이었죠? 배웠다는 얘기입니다. 아닙니다. 전쟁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파라과이 경기의 평가전의 성적은 바로 피파 랭킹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고, 만약 한국이 이십삼 위에서 이십사 위, 이십오 위로 밀리게 된다면 포트 삼으로 가서 일 포트, 이 포트 더 강한 팀들과 조편성이 되는 그런 불운의 늪으로 내몰 수 있다는 것, 홍명보 감독 그리고 한국 대표 선수들은 일깨워야 할 겁니다. 한국과 파라과이 경기, 이러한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있는 것, 홍명보 감독의 미덥지 못한 선수 운영과 전술 운영 어떻게 준비할지 저는 눈을 크게 뜨고 살필 겁니다. 선이 굵고 또 수비가 강하고 몸싸움이 강하고 일본과 경기 때 문전 프리킥이 대단히 날카로운 그런 전술적 특징이 있는 것을 한국 대표팀이 어떻게 막아낼지 여부도 신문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문제점에 대해서는 한치의 물러섬이 없이 명확하게 시청자들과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신문선의 골이에요는 대한민국 축구 변혁과 그리고 개혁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문선의 골이에요 구독자로 등록을 하셔서 대한민국 축구 개혁에 저와 함께 동행하는 길을 걸으시죠. 신문선의 골이었습니다.